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의 켈리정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곳, 미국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주택이 있는 곳, 두말할 필요가 없는 곳, 바로 베벌리 힐스, 베벌리 힐스의 럭셔리한 새 콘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켈리정 하면 부동산, 부동산 하면 켈리정. 이곳 베벌리 힐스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고급 주택과 쇼핑, 식당과 문화시설로 정말 가득합니다. 특별히 고급 주택하면 베벌리 힐스인데요. 멋진 디자인과 넓은 부지를 갖춘 고급 주택으로 유명합니다. 이곳의 많은 주택들은 개인 수영장, 테니스 코트와 영화관, 고급 시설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주택의 가격은 수백만 달러에서 수억 달러도 있습니다. 또한 로데오 드라이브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쇼핑거리인데요. 명품 브랜드와 디자이너 부티크 매장이 밀집해 있습니다. 저 역시도 아주 좋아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베벌리힐스에는 공연장, 미술관과 박물관 등 다양한 문화시설도 있어 문화생활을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또 최고 중에 또 하나가 있는데요. 좋은 교육시설과 학군, 고급스러운 사립학교가 그것입니다. 당연히 이러한 것들이 부동산 가치를 높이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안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많은 유명 인사들이 거주하고 있는데요. 이곳에는 할리우드 스타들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magnate, 음악가와 스포츠 스타 등 다양한 분야의 유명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엘튼 존, 캘빈 해리스, 제니퍼 로페스, 야시 해시모토와 에드 시런 등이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좋은 최고의 로케이션에 있는 최고의 새 콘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지어서 지금 막 분양하는 콘도인데요. 유닛은 토탈 이십 유닛이고요. 전체 단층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크기는 천칠백 스퀘어 피트부터 삼천육백 스퀘어 피트까지로 되어 있고요. 방은 한 개와 두 개, 세 개짜리로 되어 있고 화장실은 이 점 오 개와 삼 점 오 개로 되어 있습니다. 어메니티로는 이 층 라비 쪽에 koi pond와 피트니스 센터가 있고요. 이십사 시간 시큐리티가 상주하는 컨시어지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옥상 루프탑 테라스에는 라운지처럼 가든이 예쁘게 되어 있고 야외 고급 주방시설과 바베큐 그릴과 스파가 있습니다. 루프탑에서 보는 sunset view는 정말 장관입니다.
전체 유닛 중에 구 유닛은 이 rooftop에 각각 개인 patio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에서 곧바로 자기 집으로 갈 수 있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Parking은 모두 side by side이고요. 이브이 charging system이 되어 있고 또 extra storage가 있습니다. 그리고 철저한 프라이버시와 security를 위해 모든 것은 key fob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방 두 개의 화장실 이 점오로 되어 있고요. 크기는 이천육백 square feet입니다. 정말 큰 곳입니다. 지금 저희가 와 있는 이곳은 가장 높은 층에 위치해 있는 펜트하우스입니다. 그리고 방향은 이쪽이 지금 동쪽이고요. 이쪽은 북쪽 코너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밝고요. 특별히 이쪽 북쪽에는 Beverly Hills Post Office 쪽 산이 보입니다. 그래서 rooftop에서 보면 하늘과 산과 건물이 어우러져서 정말 멋지게 보입니다. 여러분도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living room하고 부엌이 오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open floor plan으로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Living room하고 부엌을 볼 때 오픈이 되어 있는가 또는 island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즘에는 새 집을 지으면 당연히 어, island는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웬만해서는 다 open floor plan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그 전에 봤을 때는 다 원통이었는데 오늘 새 집인데 이천이십삼 년 거 지금 지어서 나온 건데 이제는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Double sink예요. 제 마음을 알았던 것 같아요. 아마도 사용하다 보면, 보면은 다 이렇게 유행이 왔다 갔다 계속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에 보면 여기가 베벌리힐스잖아요. 최고의 location에 최고급 appliance가 또 있겠죠. 이게 울프 거, 울프 거 가스 오븐입니다. 역시 여기에 또 커피 machine까지 울프로 아, 되어 있고요. Microwave까지 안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서브제로 겁니다. 서브제로에서 어, 만들어 놓은 냉장고, 냉동고가 같이 있습니다. 이곳이 또 뭐가 많나요? 캐비넷이 엄청 많습니다. 와, 저 정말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 정말 좋습니다. Master bedroom이 거의 두 개처럼 suite이 있고 두 개처럼 en suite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방 두 개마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곳이 master bedroom입니다. 저쪽에 어우, 지금 하늘이 방금까지는 날씨가 별로였는데 지금 이제 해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늘이 여기서 보이는데 정말 멋지게 보입니다.
우리 요거 정말 좋아하죠. 특히 우리 여자분들 정말 좋아하는 soaking tub. 여기서 bubble bath 하면 정말 좋겠죠. 여기에 두 개가 아예 떨어져 있어 보통은 다 나란히 나와져 있어서 double vanity인데 여기는 아예 떨어져 있는 아예 두 개의 double vanity로 되어 있습니다. 샤워장 엄청나게 높죠? 그래서 backsplash까지 전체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거의 marble로 만들어져 있네요. 이렇게 정말 고급입니다. 그리고 walk-in closet 한번 봐보실래요? Walk-in closet 완전히 크고 한참 걸어가야 되네요. 제가 옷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또 걸다 보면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여기 진짜 많이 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가봅니다. 들어오면요, 이곳은 정말 시원시원한 게 유리창이 저 천정 높이까지 다 뚫려져 있어서 하늘이 보여서 그게 너무 좋네요. 여기는 더블이 아니고 하나의 vanity 하나 있고요. 그리고 샤워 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laundry room인데요. 한번 봐봅시다. 자, 이곳에 laundry room에서 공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콜러 마찬가지로 싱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그리고 드라이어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특별히 또 좋은 게 뭐 있냐면 이쪽에서 또 들어오고 나갈 수 있게끔 문이 되어 있고요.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laughs> 나가고 들어올 수 있게 문이 세 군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문이 있고 이쪽 저쪽 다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베란다입니다. 저쪽이 북쪽이고 동쪽인데요. 전체 이곳에 나와 있으면 이 신선한 공기를 제가 마실 수 있게끔 정말 좋습니다. 여기서 저기까지 끝까지 얼마나 긴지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어떠세요? 잘 보셨나요? 지금 이때가 베벌리힐스의 새 콘도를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곳은 total 이십 유닛인데요. 새 유닛이 이미 팔렸고요. 열일곱 유닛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이백만 불대부터 시작해서 사백오십만 불대까지입니다. 여러분, 베벌리힐스의 럭셔리하고 security가 잘 되어 있는 최고급 new 콘도를 사시고 싶은 분이나 파시고 싶은 분은 저 켈리정에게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이 잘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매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